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 배민이랑 쿠팡에서 둘 다 미션 들어왔습니다. 배민은 6시부터 9시까지 10건, 쿠팡은 5시부터 8시까지. 그래서 좀 일찍 나와서 준비하면서 미리 좀 켜놨는데 귀신같이 59분에 콜을 주네요. 바로 거절하고 방금 콜 들어와서 받았습니다. 어디 한번 오늘 미션 성공해볼까요? 그 미션 두 개 시간이 다르니까 둘 다 하면 되지 않냐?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초보자라서 둘 다 못해요. 하나만 완벽하게 해보겠습니다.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발 나와 있어라. 안녕하세요. 쿠팡이요. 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 픽업 완료하였고 이제 두 번째 족발 받으러 가봅시다. 지금 어제 밤새 눈이 와도 바닥이 다 녹기는 했지만 많이 미끄러워요. 안전하게 조심히 한번 타봐야겠습니다. 이게 강제로 발을 내리고 타게 되네. 왜 내리고 타나 했네? 어허, 가는 도중에 콜이 또 들어왔어요. 잠깐 세우고 보겠습니다. 여기는 배민으로 가면 항상 대기했던 곳인데 쿠팡이니까 아니겠죠? 아이 참, 오늘 비만 안 왔으면 내가 배민이랑 쿠팡이랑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내가 둘 다 미션 했을 텐데 라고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. 두 번째 매장 도착을 했고요. 시동 끄지 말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쿠팡 RGF요. 많이 파세요. 두 번째 족발, 제가 좋아하는 족발 받아서 얼른 세 번째 매장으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중국집 도착했습니다. 쿠팡 K4A요. 많이 파세요. 중국집까지 픽업을 완료하였고 이제 고객님들한테 주르륵 한번 배송해 보겠습니다. 근데 왜 중국집은 항상 미리 나와 있지 않아요? 내가 사장님이 안 돼봐서 모르겠다. 첫 번째 고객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신속하게 첫 번째 배송을 마쳤고 스무스하게 두 번째 배송을 가보겠습니다. 출발이 좋은데? 나 어쩌면 미션 두 개 다 할지도. 아니야, 아니야, 천천히 타자. 사고나. 미션 하다가 저 세상 갈 수 있어. 두 번째 짬뽕 배달해드리러 가겠습니다. 경비실 안 열어주신다. 바빠 죽겠는데. 저 오늘 미션 해야 돼요. 아, 벨 누르지 말라는데. 맛있게 드세요. 두 번째 짬뽕 무사히 전달해드렸고, 세 번째 같은 아파트였네. 323동 세 번째 고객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 다음 콜이 또 들어와서 바로 받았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와우, 지금 내려가는데 또 들어왔어요. 오늘은 미션 진짜 성공하겠다. 근데 중국집 지금 음식이 나와 있다고 써 있거든요. 조리 완료라고? 진짜일까요? 한번 내가 속아보지. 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디 한번 볼까요? 안녕하세요. 많이 파세요. 그럼 뭐야, 안 나와 있는 가게들은? 응? 대답을 해봐. 그 다음 자담치킨. 어제는 인사를 안 해주셨는데 오늘은 해주실까? 자담치킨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142Y요. 쿠팡. 아, 네네. 물 한 잔 먹으면 안 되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얼마 전 뉴스에서 휴지 두 칸 썼다고 엄청 욕먹은 기사 떴더라고요. 차마 말 못하겠네. 수고하세요. 자담치킨 픽업 완료했고 얼른 고객님께 가볼까요? 고객님의 짬뽕 제가 무사히 들고 왔습니다. 경비실. 엘리베이터야. 내가 왔으면 바로 내려와 있어야지. 오늘 나 미션하는 날인데 우리 한번 친해져 볼까? 제 우주복이에요. 오토바이 탈 때 춥지 말라고 여자친구가 사줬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나가는 도중에 콜이 또 들어왔어요. 앞에 두 번 더 들어왔는데 그거는 너무 오르막 내리막길이라서 제가 아직 잘 타지 못해서 우선 거절을 했습니다. 두 번째 자담치킨 고객님께 도착을 했습니다.
경비실에 호출합니다.
어떻게 엘리베이터에 두 개 다 올라갔어. 맛있게 드세요. 내 오토바이 어딨냐? 오토바이. 아, 여기 있네요. 아, 너무 놀래라. 배송 다 마쳤고 이제 다시 음식 받으러 가볼게요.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쿠팡 7도 많이 파세요. 픽업 완료했고 얼른 고객님 꽤 어, 가는 길에 콜이 또 들어왔어요. 그것도 두 건이나. 아니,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? 아씨, 다시 오토바이한테 가야 되네. 이거 오토바이 들어오지 말라고 했는데 들어오셨네. 나만 뛰어왔네. 아, 억울해. 맛있게 드세요. 배달 완료했고 이어서 세 개 들어온 거 얼른 전부 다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나만 걸어 들어왔어. 전부 다 오토바이 타고 들어오네. 이렇게 써있는데 나도 들어올 거야 이제. 아, 힘들어 씨. 역시 법을 지키는 자 몸이 고생한다. 매장에 도착했습니다. 나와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YL 수고하세요. 여기가 맞는데? 왜 안 보이지? 건물 안에 있나? 아, 여긴데. 안녕하세요. JEF. 그냥 박스만 들고 가면 되죠? 예, 수고하세요. 기사가 오면 물어보면 대답을 해주지. 아무 말이 없으니까 당연히 박스만인 줄 알고 가져가려고 했지. 그 다음 멕시카나 집으로 고고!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나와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쿠팡 088. 네, 많이 파세요. 픽업 완료했고 이제 고객님들한테 주룩 한번 가볼까요? 경비실, 경비실 제발. 맛있게 드세요. 세 개 다 같은 아파트라서 이번에는 12동 가면 됩니다. 내가 못 나가네. 네, 감사합니다.
배달하시는 분들은 다 무서운 분인 줄 알았는데 다 보면 엄청 착하신 것 같아요. 맛있게 드세요. 방금 본일도 바쁘실 텐데 저를 위해서 공동 현관문을 잡아주신 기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전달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데 콜이 또 들어왔네. 뭐 보고 갈까요? 세 번째 집 도착을 했고 마지막 멕시카나. 이거 진짜 잘 보이지 않아요? 최고예요. 어두울 때. 한 분이 물어보시던데 어디서 사셨어요? 이러고. 자동문이라며 왜 안 열려? 경비실. 첫 번째 곡물 떡볶이 픽업했고 그 다음 페리카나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매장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쿠팡 S27이요.
3분만.
아, 네, 밖에 있을게요. 드디어 조리대기가 걸렸습니다. 담배 하나 필까요? 어쩌면 저 같은 이런 초보들한텐 중간중간 조리대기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길도 못 찾아서 오래 걸려, 신호도 다 걸려. 그러니 배달이 느릴 수밖에 없지. 그렇다고 제가 음식이 다 식어버리도록 배달하는 건 아니잖아요. 고객님께 전달해 드릴 때는 최대한 신속하고 빠르게 전달해 드린다는 거 오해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많이 파세요. 페리카나 픽업 완료했고 고객님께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러 한번 가볼게요. 떡볶이 다 불었겠네. 첫 번째 떡볶이집 고객님 집에 도착했습니다. 경비실. 맛있게 드세요. 페리카나 전달해 드렸고 이제 다시 콜이 또 끊겼네요. 미션 한 개 남았는데 한 개만 하면 돼. 한 개만, 한 개만 줘. 이 근처 걸로 한 개만 줘. 근처 걸로 하나 줄 생각이 없니? 쿠팡에서 제 마음을 알았는지 딱 한 건짜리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바로 출발해서 받아보고 미션 완료까지 해볼까요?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쿠팡 6F6이요. 수고하세요. 아, 다시는 오고 싶지 않은 가게다 진짜. 선배님들은 저보다 더 이런 경우가 많겠죠? 고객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방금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매장의 음식을 마지막으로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. 아, 맞아. 저 버거 가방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. 아까 어느 분이 부업하시는 분인가 봐요. 투잡으로. 근데 저보고 버거 가방 색깔이 이쁘다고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길래 진짜 5분 동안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어요. 꼭 저처럼 고수가 되시길. 배민아, 콜 좀 줘. 내가 잠시 외도하고 왔다고 이렇게 콜 안 주기 있어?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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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 좀 줘. 유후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배민에서 콜 들어왔습니다. 어? 여기 잠깐만, 여기 너무 먼데? 어디야? 아니네요. 제가 잘못 봤어요. 바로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근데 배민인데? 이거 분명히 조리대기일 텐데. 안녕하세요. 네.
5분 정도 걸릴
아, 네, 밖에 있을게요. 칼국수 픽업 완료했고 불지 않게 고객님께 얼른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누구보다 빠르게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께 도착했습니다. 경비실. 맛있게 드세요. 편의점 앞에서 잠깐 커피 한 잔과 담배 한 대를 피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배민에서 콜 줬습니다. 이제 다음 픽업지인 우리 프라닭님을 영접하러 한번 가볼까요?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우리 같이 유배지로 한번 떠나볼까요? 슬슬 유배지로 저를 보내는 거 보니까 집에 들어가라는 소린 것 같아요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가는 길에 콜을 줬네요. 또 한번 볼까요? 마침 신호도 걸렸고. 우리 동네에도 네네치킨이 있는데 왜 남의 동네에서 시키지? 지금 10시예요. 밤 10시. 얼른 들어가 봐야겠어요. 고객님 집에 도착했습니다. 맛있겠다. 푸라닭. 맛있게 드세요. 아무것도 안 보일 땐 뿅! 아마 마지막 배달이 될 것 같은 네네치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진짜 개꿀템. 버거가방아, 너도 오늘 고생했어. 나는 더 고생했고. 오늘 저의 마지막 배달지 고객님 집에 도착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마지막 배달까지 다 마쳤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죠. 오후 5시부터 저녁 10시 26분까지 총 5시간 26분 운행하였습니다. 그럼 오늘의 수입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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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17건 진행했네요. 쿠팡 12건 42,759원, 배민 5건 19,320원, 총 17건에서 금액은 이거! 평균 단가는 한 3,600원 정도 되나요? 현실적인 저녁 투잡 아니면 반전업이신 분들한테 해당되는 금액이실 거예요. 전업으로 뛰시는 분들한테는 뭐 얼마나 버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, 그럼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저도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 챙기시고 안전운전하세요. 오늘 길이 많이 미끄러웠습니다. 기상 상황도 참 좋지 않았고, 그래서 오늘 저는 떼돈을 벌 줄 알았어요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